루트 오십사 엑스는 a, a가 자연수라고 하면 요건 제곱하여 뭐가 돼요? 오십사 엑스가 되는 양수란 뜻이에요. 그럼 a 제곱을 하면 오십사 곱하기 x란 뜻이죠. 이게 똑같은 수를 두 개를 곱한 거니까요. 오십사 같은 경우는 육, 구, 오십사니까요. 그죠? 이 곱하기 삼의 삼 제곱 곱하기 x예요. 그러면 요게 똑같은 수 두 개를 만들어야 되고, 그럼 얘는 이, 삼, 세 개, x 이렇게 돼 있으면 이 하나니까 이건 나눠줄 수가 없으니까 여기 이가 하나 더 있어야 되죠. 그러면 이를 하나씩 이렇게 가지게 되는 거고, 삼도 세 개니까 삼을 하나씩 더해서 삼에 두 개씩 가져가게 되고, 어떤 수도 두 개를 가져가서 요렇게. 그래서 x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t제곱이 되면 a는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t의 형태가 된다는 거죠. 그래서 x의 값은 육의 제곱수꼴. 그래서 x가 될 수 있는 거는 육, 그 다음에 이 들어가면 육, 사, 이십사. 이게 t가 일일 때, t가 이일 때, t가 삼일 때 하면은 오십사가 되고요. t가 사일 때 하면 십육, 삼십이, 구십육이 되겠네요. t가 오일 때 하면 이십오 곱하기 육, 오, 삼십, 백오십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쭉. 그죠? 그러니까 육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일의 제곱이니까 되는 거고요. 그죠? 이십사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의 제곱이니까 되는 거고요. 구십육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의 제곱이니까 되는 거고요. 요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육, 육, 삼, 십팔, 육의 제곱이니까 되는 거예요. 얘가 안 되는 거죠.